아, 이렇게 일 세트 퍼펙트 큐 패를 당했지만 이, 삼 세트를 또 따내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분위기를 뒤집어 놓은 크라운해태인데요.
자, 사 세트 강민구 선수 서브공으로 시작합니다.
사 세트 혼합 복식에선 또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스롱피아비 선수와 강민구 선수.
네.
정기리그 최고의 혼합복식 조합이에요.
그렇죠. 복식 사 승 삼 패를 기록 중인 강민구 선수.
지금 후기리그에서는 뭐 완벽한 두 선수의 호흡이 아직 보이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강력한, 네, 팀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Good shot 강민구.
강민구 선수가 초구를 풀어냅니다.
파이브 쿠션으로 오늘 초구 공략에서는 또 처음 선보이는, 네, 앞선 세트들에서는 앞돌리기, 네, 세트, 앞돌리기 공격이 좀 많았었죠.
음. 네.
최근에 스롱피아비 선수가 이제 단식에서 좀 패하면서 연패가 조금 이어지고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좀 에이스로서 어깨가 무거울 것도 같고요.
그렇죠. 그런 상황이 조금 이제 지속이 되고 또 팀에 이렇게 패로 연결이 되면 더욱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 팀원들이 어떻게 보면 스롱피아비 선수의 그런 무거운 짐을 좀 덜어주는 그런 부분이 또 나오기도 해야 됩니다.
음. 네.
코너를 바짝 돌리는 뱅크샷. 와, 네.
아, 들어갔습니다.
Nice shot.
깔끔하게 성공. 삼 대 영.
완벽하게 정말 꽂아 넣는, 네, 득점을 해냈습니다.
일단 첫 공격에서 분위기를 다시 한번 잡는 블루원리조트고요.
참 블루원리조트 팀 이렇게 선수들 면모를 보면 확실한 에이스들, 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또 포진이 돼 있는 팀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는 재미가 확실히 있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네. 뭔가 이렇게 뒤처져 있는 상황인데도 결코 뭐 지지 않을 것 같은.
네.
네.
이번 승부가 또 기대가 되는 그런 조합이죠.
아, 여기서 강민구 선수가 네, 또 실수를 하네요.
아. 네, 또 한 명의 에이스죠. 마르티네스 선수.
네. 또 이렇게 강한 상대를 만났을 때 또 상대팀의 또 입장에서는 꼭 무너뜨리고 싶은, 네,
Good shot 마르티네스.
네.
그런 마음이 생기거든요.
자, 마르티네스 선수와 임정숙 선수의 또 호흡도 이제 후기 리그에서는 저희가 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마르티네스 선수가 혼합 복식에는 조금 자주 나오는 편은 아닌데, 자, 오늘은 마지막 세트까지, 자, 지금 약간 후반에 치우치는 라인업이죠.
네. 그렇죠.
굿플레이 임정숙.
어, 임정숙 선수 연결을 해줬고요.
와.
자, 지금 임정숙 선수는 득점 이후에 지금 뭐 다음 공 배치가 임정숙 선수가 생각했을 땐 조금 어렵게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 아, 그렇군요.
음.
공이 지금 노란 공이 파란 공을 가리고 있는, 네, 상황이 만들어졌네요.
네.
저 이렇게 또 위기가 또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그렇게 만들었네요.
계속됩니다. 마르티네스.
아, 뱅크샷 성공. 사 대 삼으로 점수를 뒤집습니다.
네. 자, 보시면 오히려 안 보이는 상황이 마르티네스 선수에게는 확실하게 투뱅크를 선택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생긴 거고, 첫 부분에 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득점이 완성이 잘 됐죠.
음.
마르티네스 선수 또 사실 뭐 결혼을 한 지 얼마 안 된 또 새신랑인데, 최근에 마르티네스 선수의 성적이 좋다 보니까 네, 부인도 계속해서 같이 이렇게 투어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이번에는 연결이 끊겼네요. 자, 혼합 복식에서는 가장 또 두 선수의 호흡을 볼 수 있는 또 재밌는 사 세트 경기인데, 여자 선수들이 너무 부담을 가지면 안 돼요.
네.
대부분 팀의 에이스들, 남자 선수들이 또 같이 경기를 펼치기 때문에
음.
어려운 부분이라도 해결을 해주는 부분이 사실 더 높아요.
네. 서로 좀 믿기도 하고 의지도 해야 하는 그런 혼합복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가끔은 또 여자 선수들의 득점이 더욱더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어찌됐건 두 선수가 번갈아 가면서 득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뭐 지금 팀리그에서 뭐 복식 경기 중에 어떻게 보면 가장 꽃이죠.
음. 네, 그렇죠.
네. 최근에 혼합 복식에서 정말 좋은 성적들도 너무나 자주 보이고 있고요. 와, 이 공을 <laughs> 네.
어. <laughs> 아, 굉장한 시도였습니다.
네, 이 먼 거리에서 저 좁은 틈으로 오, 뭐 two bank 시도인데 좀 무시무시한데요.
아. 네.
지금 정말 얇은 두께가 아니고서 노란 공 쪽으로 좀 진행이 되기가 어려운 형태였는데 오히려 지금 같은 상황에선 two bank보단 one bank 역회전으로 시도하는 게 조금 더 좋을 뻔했습니다.
음. 음. 네, 이렇게 양팀 공타를 주고받은 이후에 강민구의 득점.
Good shot 강민구.
대회전인데요.
어, 키스에 가로막힙니다.
아, 내공의 각도도 맞춰줘야 되고 지금 키스가 났던 부분은 사실 두께 사용이 조금 네, 실패가 됐던, 지금보다 좀 더 얇은 두께에서 각도를 꺾어줘야 되는데 교차가 되지 못했어요.
음.
오, 자, 임정숙 선수 뱅크샷 잘하죠.
네. 아.
어, 이게 와, 행운의 득점으로 연결이 됩니다.
와. <laughs> 아.
네. 지금 너무 얇은 두께 맞으면서 넣어치기가 되지 못했는데, 자, 보시면 네, 지금 장단 쿠션이 먼저 맞아야 되는데 어, 이 얇은 두께에서 네, <laughs> 행운의 득점으로 어, 마르티네스 선수가 자, 기뻐해야 되는데 사실 네, 표정이 아주 좋진 않았고요.
<laughs> <laughs> 네. <laughs> 어.
아, 네.
네. 하지만 잘 풀어냈습니다.
플레이 마르티네.
네, 멋진 리버스. 오, 상당히 큰 각도였는데 내공의 움직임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
첫 번째 각까지 끌림이 딱 발생이 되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회전량으로 내려가는 가장 완성도 있었던 또 리버스 공격.
네.
자, 옆돌리기 시도인가요? 네. 코너를 최대한 바짝 돌려내려고 했는데 지금 옆돌리기에서는 코너 돌지 않으면 또 나오질 않아요.
음. 네.
조금 무리한 또 시도를 하고 말았습니다. 오히려 좀 더 아래쪽으로 그냥 평범하게 내리는 더블 쿠션도 괜찮아 보였는데 네, 그런 시도를 사실 좋아하지 않는 거죠.
음. 그렇죠. 득점 성공.
라이트샷 강민구.
스코어 오 대 칠.
파란 공 두께 사용 조금 신경 써줘야 되는 앞돌리기 대회전입니다. 네, 컨트롤 좋네요.
네. 이렇게 득점 성공.
스롱피아비 good shot.
연속 득점으로 이제 한 점 차.
자, 강민구 선수도 지금 배치 조금 신경이 쓰이는 배치입니다. 오!
어?
와, 네.
아, 이렇게 딱 야속하게 비껴가네요.
키스의 위험도 있고 혹시나 아래쪽에 조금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강민구 선수가 딱 쓰리 쿠션 위치에서 득점을 노렸는데 아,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지금 조금 짧았어요.
네.
빠져나갔는데 키스가 나고 아, 행운의 득점이 나올 뻔한 상황인데 아, 이렇게 뱅크샷으로 네.
아. <laughs> 어. 네. 여기서 마르티네스 선수가 세트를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사 세트
아,
아, 정말 팽팽한 승부였죠.
크라운해태 라온이 승리하면서 세트를 건져줍니다.
이 두 복식조 모두 멋진 승부를 펼쳤는데 마지막에 또 뱅크샷 한 방으로 마르티네스 선수가 바로 세트를 끝내버렸습니다.
네, 그 키스가 나면서 절묘하게 네, 자리에 멈춘 상황에서 네, 놓치지 않는 마르티네스 선수.
아. 네, 이렇게 마르티네스, 임정숙 복식조가 승리를 거뒀고요. 저희는 잠시 후 오 세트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